A1. 지금 내 문제집을 줘가지고 A0부터 정의되냐? N이 자연수일 때 A0가 뭐라고 나와있지?
원점이.
원점이에요? 그래? 이거야?
큰 A.
Large A0야?
네.
Large A0 얘예요? Large 1은 뭐가 됩니다? 얼마만큼 보낸 거야? 1만큼. 1 대입한 거지? 1 대입한 거지? 1 대입하면 얼마만큼? 5, 25분의 1만큼 이동시킨 거예요. 그래? 그래?
네.
A2는 25분의 3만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 어? 그러면 우리가 이제 고민을 하기 시작해. 이렇게 이동을 시킬 건데 지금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이동시키잖아. Y는 X 위에 있으려면 얼마를 이동하던가 다 합쳐서 2만큼 이동하던가 4만큼 이동하던가, 그지? 6만큼 이동하던가 짝수만큼 이동해야 돼요. 그렇지? 짝수만큼 이동해야 돼. 그러면 우리가 이것을 다 더해. 다 더해서 뭐가 되는 순간? 짝수가 되는 순간에, 그지? 짝수가 되는 순간에 뭐가 됩니다? 저기 위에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y는 x 위에 있습니다 라는 게 목표야. 그러면 짝수가 돼. 25분의 2k-1을 몇 번째까지? K가 1부터 n번째 항까지 합했더니 얘가 뭐가 돼야 됩니다? 짝수가 되는 거 찾아주면 됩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럼 우리가 이거 이제 정리하자. 정리를 할 건데 25는 분모에 있을 것이고, 그지? 그러면 25는 앞으로 뺍시다. 25를 앞으로 뺄 건데 너희들이 이제 이거 외워놓으면 편해. 뭐의 합이야? 홀수의 합이야? n번째 홀수까지 합이에요? 이거 뭐야? n의 제곱이야. 오케이? n번째 홀수까지 합 뭐라고 할 수 있습니다? n의 제곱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요? 너희들이 계산해도 돼? 이거 이제 이렇게 계산해도 돼요. 25분의 1은 앞에 있고 2에 2분의 n, n 플러스 1 마이너스 n 약분돼서 n 사라지니까 n의 제곱 나온 거 보여요? 결국 25분의 뭐가 됩니다? N의 제곱이 됩니다. 오케이? 얘가 2의 배수가 돼야 돼. 그지? 결국 n에 들어갈 수 있는 거는 뭐의 배수가 들어갈 수 있어요?
제곱이 되니까 5의 배수가 들어가면 되겠어? 5의 배수만 들어가면 되지. n이 뭐일 때? 5일 때, n이 10일 때, n이 15일 때, n이 20일 때 해봐. 5의 제곱 25니까 1이 1에 있지?
네.
아, 1이지? 돼, 안 돼?
네.
안 돼! 얘는 안 돼. 그지? 이만큼, 2의 배수만큼 가야 되니까. 뭐야? 4지? 돼요, 안 돼요? 되네. 얘는 안 되겠지?
네.
얘 돼요? 응?
네.
400인데 25로 나누면 뭐야? 맞다. 4 곱하기 5잖아. 제곱에 25 약분되면 16이에요? 그래요? 응. X좌표 찾으라네. 두 번째네. 16으로 간 거야. 16. 16. 그지? 16, 2 가면은 1,1. 4 가면은 2,2. 16 갔어? 8,8이야? 응? 8,8. A가 뭐가 됩니다? 8이 됩니다. 알겠어요? 오케이? 이게 막 그렇게 어려워, 안 어려워? 막 그렇게 안 어렵지? 그지? 안 어려워. 그럼 너희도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라는 거예요. 알겠어요?
네.
그러니까 좀 자신감을 갖고 수학 문제를 푸세요. 다음 또 네, 그림과 같이 자연수 n에 대해서 한 변의 길이가 2n 정사각형이 있고 A, B, C, D가 있고 4점 E, F, G, H가 각각 네 변 A, B, A, B, D, E 위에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 HF의 길이 어딨냐? HF의 길이, 이 길이가 뭐가 됩니다 라고 했어요? 이게 됩니다 라고 했어? 루트 4n의 제곱 플러스 1이 됩니다. 이게 됩니다 라고 했어요. 이거일 때 이거 수직이 수직이에요? 3번 이게 수직일 때 뭐의 넓이 구해주세요 라는 거야? E, G, E, F, 뭐야? E 어딨냐? E, E, F, G, H, E 넓이 구해주세요 라는 거야?
그래요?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의 2분의 1이에요? 그렇지? 이게 이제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의 2분의 1이잖아. 그럼 이제 대각선 길이만 구하면 보자. 이거 봐봐. 생각보다 별로 안 어려운데. 대각선 길이가 쉽게 구해져. 수선의 발을 내렸더니, 일단 봐봐. 이게 직각이잖아. 그리고 이게 수선의 발 내려볼까? 수선의 발 내렸어. 그래요? 그럼 봐봐. 우리가 여기 구하는 각이, 지금 여기가 수직이지. 여기도 수직이지. 그래요? 수직이야? 그러면 이 각 있잖아, 이 각. 이 각이랑 같은 각을 찾을 수 있어. 지금 이게 동글뱅이, 동글뱅이. 이 각이랑 같은 각 찾을 수 있어. 같은 건 뭐야? 지금 봐봐, 이 수직이잖아. 지금 이게 수직이지? 봐봐. 이거를 평행하게 그어버리면 이게 X잖아. 그지? 이게 동글뱅이지? 그치? 이게 수직이 그어서 이 점에서. 그러면은 X랑 동글뱅이 더해서 수직이잖아. 그지? X랑 동글뱅이 더해서 이게 수직이지, 이게 수직이지? 동글뱅이야. 이거 동글뱅이야. 뭐야, 이거? X의 찌끄미가. 그래요? 키워서 볼까? 키워서 안 봐도 되냐? 키워서 볼까? 키워서 보자. 키워서 봅시다. 굉장히 키워서 봅시다. 루트 4n 제곱 플러스 1. 루트 4n 제곱 플러스 1. 지금 뭐냐면, 여기 수선의 발을 내렸어, 이렇게. 그렇지?
예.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 점에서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릴 수 있지? 그럼 수직이야. 그러면 얘 동그라미를 x라고 놓으면, 동그라미 x에서 수직이지? 동그라미 x 더해서 수직이겠지? 그래요? 그 다음에 이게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렸어요. 그럼 얘도 지금 수직, 이게 수직이잖아. 지금 이게 수직이잖아. 그렇지? 그러면 이게 수직이니까 동그라미 x 더해서 수직인데 동그라미 x 더해서 수직인 거야. 그래요? 그 다음에 이거 뭐야? 수선의 발을 내렸더니 평행하니까 동위각으로 이거 뭐가 되는 거야? X가 되는 거야. 동위각으로 X가 뭐가 되는 거야? X가 되는 거야. 그래? 그러면은 봐봐. 일단 이 길이 같고 이 길이 서로 같지?
네.
이 길이 같잖아. 그리고 두 각이 같아. ASA 합동이야? 합동이야. 그러면 이 대각선 길이 뭐라고 했어? 루트 4n의 제곱 플러스 1이라고 했어. 그럼 이 대각선의 길이도 뭐겠어? 똑같겠어요?
네.
그렇지? 그러면 우리 이 큰 사각형의 넓이는 뭐야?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의 2분의 1이야. 이거 제곱이 뭐라고? 2분의 1이 넓이입니다.
이거예요? 그지? 우리한테 구하고자 하는 게 뭐였어? 시그마 n이 1부터 10까지였던가?
네.
응?
네.
대입해주면 2n의 제곱 플러스 2분의 1이야. 그렇지? 이게 안에 제곱하면 루트 사라지고 2분의 1만 곱해주면 되니까 뭐예요? 385 5라고 그랬어? 10개니까 플러스 5예요? 계산해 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알겠어요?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지?
네.
그지?